린스까지 하긴 너무 답답하고 귀찮은 여름 한 번에 끝내는 샴푸 루틴 찾고 계셨죠? 거품도 풍성하고 쫀쫀하고요. 두피는 스케일링한 듯 개운해요. 보습 에센스 함유로 머릿결은 부드럽게, 탈모 완화 기능성까지 인증된 이 샴푸, 이젠 가족 모두 함께 써보세요. 린스 따로 안 해도 헹구고 나면 촉촉한 머릿결 바로 느껴집니다. 여름엔 이거 하나면 충분해요. 린스까지 하긴 너무 답답하고 귀찮은 여름 한 번에 끝내는 샴푸 루틴 찾고 계셨죠? 거품도 풍성하고 쫀쫀하고요. 두피는 스케일링한 듯 개운해요. 보습 에센스 함유로 머릿결은 부드럽게, 탈모 완화 기능성까지 인증된 이 샴푸, 이젠 가족 모두 함께 써보세요. 린스 따로 안 해도 헹구고 나면 촉촉한 머릿결 바로 느껴집니다. 여름엔 이거 하나면 충분해요. 린스까지 하긴 너무 답답하고 귀찮은 여름 한 번에 끝내는 샴푸 루틴 찾고 계셨죠? 거품도 풍성하고 쫀쫀하고요. 두피는 스케일링한 듯 개운해요. 보습 에센스 함유로 머릿결은 부드럽게, 탈모 완화 기능성까지 인증된 이 샴푸, 이젠 가족 모두 함께 써보세요. 린스 따로 안 해도 헹구고 나면 촉촉한 머릿결 바로 느껴집니다. 여름엔 이거 하나면 충분해요.